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 이십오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아, 이십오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 하실 것이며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도 여호와께서 심판 이후에 새롭게 된 세상에서 모든 백성을 위해 베푸실 잔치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이 오버랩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위해서 연회를 베푸신다 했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기름진 것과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반복되는 말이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했던 좋은 포도주, 이게 반복돼서 어, 나오고 있습니다. 잔치에 나오는 음식이 최고, 최상이라는 거죠. 최고로 대접하는 거죠. 기름진 것, 오래된 맑은 포도주, 아주 좋은 것들을 내놓고 대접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고대 근동에서는 새로운 왕이 즉위하면 모든 백성에게 모든 백성과 함께 성대한 축하잔치를 베풀었, 베풀었다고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옛 세상에 대한 심판이 모두 끝나고 새 하늘과 새 땅이 건설된 후에 여호와께서 모든 사람들의 왕이 되심을 선포하고 그 사실을 축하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성대한 천국잔치를 베푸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날이 축제의 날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잔치는 민족 구별 없이, 민족 구별 없이 만민을 위해서라고 말씀했죠. 민족을 구분하지 않고 어, 여호와를 믿고 의지하는 모든 성도들이 참여하는 잔치가 될 것입니다. 산의 진미로 가득한 진수성찬으로 대접할 것입니다. 이것은 마지막 날에 새하늘과 새 땅에서 베푸신 그리스도 예수의 어린 양 혼인잔치를 암시하는 말씀이 됩니다. 계시록 십구 장 칠 절 말씀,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까 그 새하늘과 새 땅에서 어, 혼인잔치를 베푸실 것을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사야서 말씀에서 새하늘과 새 땅이 왜 필요하냐? 기존에 있는 땅들은 다 갈라지고 깨지고 진흙같이 되고 해가지고 다 쓸 수 없는 땅이 된다는 거예요. 심판, 땅도 심판을 받는 거죠. 그래서 하늘도 날아가 버리고, 그래서 새 하늘과 새 땅이 다시 이렇게 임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기에서 이제 영원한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새 하늘과 새 땅에서 만민에게 성대한 잔치를 베푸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날은 이제 영원히 하나님께서 왕이 되시고 온 세상을 온전히 이제 통치하시는 그런 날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께서 열방 위에 뒤덮은 덮개를 제하신다 했습니다. 칠 절 말씀. 그 잔치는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정결한 잔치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잔치 자리에서 여호와께서 참석자들에게 베푸실 은혜가 있는데, 첫째는 얼굴을 가리는 가리개를 제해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가리개는 잔치를 즐기는데 장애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영적인 무지와 죄와 사망의 장애물을 말합니다. 인생의 비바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중동 사람들 보면은 이렇게 얼굴 가리개 있잖아요. 그걸 어떻게 음식을 먹겠습니까? 이것을 싹 다 하나님께서 이제 제거해 주신다는 거죠. 또한 열방을 덮는 덮개라고 했습니다. 열방을 덮는 덮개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를 가로막는 장애물을 말합니다. 예수께서 운명하실 때 성전 휘장이 갈라져서 성도들이 제사장 없이 이제부터 하나님 앞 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연상하게 합니다. 주님께서 운명하실 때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서 둘이, 되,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해서 바위가 터졌다. 예수님 그 운명하셨을 때 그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 말씀에 그 말씀이 있거든요. 성소 휘장이 찢어지는 것을 말씀하는데 이것이 열방을 덮는 덮개와 이렇게 오버랩되는 말씀이 됩니다. 여호와께서 성도와 하나님 사이의 장애물을 완전히 제하실 것입니다. 잔치에 왔는데 장애물이 있으면 안 되죠. 거치는 것이 있으면 안 되죠. 잔치 참석한 사람이 여전히 잔치의 주인하고 껄끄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 잔치가 즐겁겠습니까? 그런 사람이 참석했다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다 제거해 놓으신다는 거죠. 다 제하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호와께서 사망을 영원히 멸하신다 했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여기서 사망은 육체적 사망뿐만 아니라 영적 사망까지를 말합니다. 영적 사망은 하나님과 단절 상태를 말하며 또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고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것, 죽어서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에 처해질 운명을 말합니다. 죄가 영적 사망을 가져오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영적 사망을 경험하게 되는데 죄를 범하면 영적 사망이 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장애가 생기는 거죠. 단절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귀가 노리는 것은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해도 자꾸 작은 죄를 범해서 하나님과 자꾸 단절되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없게 만들고 그 장애물로 인해서 우리가 기도를 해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려고 해도 뭔가 답답함을 느끼게 만드는 것입니다. 죄가 영적 사망을 가져오게 합니다. 장차 올 심판의 날에 여호와께서 생명의 원수인 사망을 심판해서 멸하심으로 다시는 사망이 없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사망의 괴멸을 이루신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그가 영원히 사망을 멸하신다. 사망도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다시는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다시는 사망이 없다는 거예요. 사망도 심판받는데 사망 권세를 사탄이 잡고 있잖아요. 사망으로, 사망으로 사탄이 우리를 위협하거든요. 그래서 그 생명을 위협하면은 사람들의 마음이 약해지죠. 그 고난이 오죠. 그러면 믿음을 포기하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데 그 사망이 완전히 괴멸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사망이 다시 없게 한다. 사망이 다시 없게 하신다. 사망이 다시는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 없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무수한 고난을 당했던 성도들의 눈물을 닦아주신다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눈물을 닦아주신다. 여기 이사야서에 있는 말씀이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있는 말씀하고 또 연결이 됩니다. 거기 보면 예수 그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그리고 오늘 말씀에 그가 영원히 사망을 멸하시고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새하늘과 새 땅에, 새 땅에서 이루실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하고 같이 연결이 되면서 이 말씀이 다시 요한계시록에서 말씀에서 다시 언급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무수한 고난을 당했던 성도들의 눈물 닦아주십니다. 또한 세상에서 연약해서 넘어져, 넘어질 수밖에 없었던 죄의 수치, 우리가 믿음 생활하지만 연약해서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수치를 다, 죄의 수치를 당하죠. 그것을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공로로 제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가 그 백성의 수치를 제하시리라, 용서하신다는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해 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마지막 때 사망을 멸하시고 성도에게 영원한 위로를 베푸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워도 믿음을 지키고 또 믿음을 지켜 끝까지 나가면 하나님께서 잔치를 베풀으시고 크게 위로해 주시고 또 영원한 위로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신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에 살면서 믿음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날 그 영원한 잔치에서 받을 위로와 또 마음의 기쁨은 비교할 수가 없는 기쁨이 되는 거죠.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면 그 위로와 기쁨은 세상에서의 고난을 비교할 수 없는, 다시는 생각하지 않을 정도로 그런 위로와 또 축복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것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의 비전을 갖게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켜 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것을 기억하십니다. 그것이 헛된 것이 아니고 믿음을 지켜 고난을 받고 또 그 고난을 통해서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꼭 기억하십니다. 반드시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면서도 믿음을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누가 뭐래도 말씀 안에, 믿음 안에 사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예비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 믿음을 지켜서 또 하나님께서 베푸실 그 은혜를 예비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